포천에서 철원 고속도로가 첫 삽을 뜨기 위한 발걸음을 뗐습니다. 사업 시행에 필요한 사전타당성 조사 예산이 확보됐기 때문인데요.
네, 지역 숙원 사업이었던 만큼 수도권 북부 교통난 해소에 마중물이 될 전망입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포천-철원 고속도로가 사업 시작에 첫 발걸음을 뗐습니다. 최근 포천-철원 고속도로 건설을 위한 사전타당성 조사 예산이 국회에서 통과됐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육 년 포천과 철원을 잇는 고속도로 사업이 처음 대두됐지만 인구 이동 수요가 기준치에 미치지 못해 사업 시행에 번번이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구월 포천시와 철원군이 고속도로 착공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포천과 철원 양 지역 주민이 조기 착공을 염원하는 서명운동에 참여하며 고속도로 건설의 불씨를 살리는 데 총력을 쏟았습니다. 이에 지난해 말 포천-철원 고속도로 사전 타당성 조사에 필요한 예산 삼억 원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며 사업 시작에 필요한 첫 단추를 꿰게 됐습니다. 포천-철원 고속도로는 현 구리포천 고속도로 북부 지역의 종점인 신북 인터체인지 구간을 시작으로 포천시 영중면과 일동면, 영북면을 거쳐 강원도 철원군 갈말읍까지 이십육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잇는 것을 목표로 총 사업비 일조 천칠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완공될 경우 서울에서 철원까지는 한 시간, 포천에서 철원까지는 삼십 분 안에 도착해 기존보다 두 배 이상 빨라질 전망입니다.
포천을 비롯한 이 동북부 지역에는 고속도로가 전무한 실정이거든요. 중부도시에서부터 접경지까지 이동 시간이 훨씬 단축되기 때문에 지역 경제에는 굉장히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포천-철원 고속도로 사전 타당성 조사는 올 이월 중 시작해 연내 마무리하는 한편 공사는 이천삼십이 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